올해 초 진해성의 유명한 노래로 인한 컴백 소식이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진해성과 임영웅이 함께 부활해 전설적인 노래를 특별한 무대로 녹음했고, 이는 2024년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2024년에 처음으로 함께하는 무대라서 진해성과 임영웅의 공연에 대한 투자는 놀라울 정도로 많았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진해성과 임영웅을 팬으로 지켜온 MC 신동엽은 신이 나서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진해성과 임영웅 중 어느 공연이 최고의 무대인지 결정하는 것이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놀라운 재능과 카리스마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진해성의 무대 녹음은 선배 아티스트들과 MC 신동엽의 참여로 완벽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공연자들 간의 시너지는 분명하게 느껴져 모두를 경탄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의 공연 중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여 스태프와 크루들은 놀랐습니다. 임영웅의 음악이 시작되자마자 그는 노래를 부를 수 없었습니다. 이는 재능 있는 아티스트에게는 드문 취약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때 진해성은 항상 침착하고 평온함을 가져다주는 사람으로서 제작팀에게 녹음을 일시 중단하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는 분위기를 조절하고 동료 아티스트를 지원할 수 있는 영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임영웅과 진해성의 무대의 완벽함 때문에 나는 떨렸고, 그래서 나의 노래 일부를 잊어버렸습니다. 진해성은 격려와 안심의 말로 임영웅에게 진정하고 다시 리듬을 찾기를 요청했습니다. 임영웅이 다시 평정을 찾고 녹음을 완벽하게 마무리하는 모습은 진짜 프로페셔널리즘과 팀워크의 진가를 보여줍니다. 진해성의 곁에 있으면서 진해성만큼의 명성을 가진 사람과 함께 공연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이해하는 MC 신동엽은 임영웅의 실수에 공감했습니다. 그는 진해성 앞에서 어떤 아티스트든 떨리고 압도되는 기분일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이 사건은 진해성의 엄청난 재능과 존재감, 그리고 팀 전체의 지원적인 성향을 한층 더 부각시켰습니다. 진해성과 임영웅의 2024년 공연 방송에 대한 팬들의 기대는 급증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강력하고 헌신적인 팬 베이스를 가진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팬들은 진해성과 임영웅의 탁월한 협업 무대를 목격할 기회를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연 방송은 음악 산업에 있어서 기념비적인 순간으로 예상됩니다.